지금 여기서 살짝 구부렸을 때 상체만 버티면서 내려오시는 게 중요해서 이 상태로 발 간격 유지하면서 갈게요. 10개만 하세요, 여러분. 힘드네요, 이거. <laughs> 네, 안녕하세요. 김아랑입니다. 운동복 입은 김에 운동 조금 하려고 하는데 제가 요즘 재활 중이잖아요. 근데 재활을 하면서도 이 동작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알려주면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막 바리바리 싸들고 왔습니다. 누구나 집에 하나씩 있지 않아요? 이렇게 막 요가 매트, 밴드도 이렇게 좀 이렇게 하나씩, 아령 이렇게 가벼운, 으짜, 네, 가벼운 거와 폼 롤러까지.
근데 이게 누구나 있을 법한 도구는 아니고 누구나 마음 먹으면 살 수 있는 수준이라고 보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요? 아, 이런 거 다 없어요, 집에?
저도 입으면은 아령밖에 없어요.
<laughs> 그래요? 나 너무 신기하네? 여러분, 좀 운동을 즐긴다 하시는 분들이 좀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반성하세요. 아, 이거 없으면 진짜 좀 그런데? <laughs> 하나하나?
저런 용품을 저희 같은 일반인들은 뭘 사야 될지 되게 고민이에요. 그냥 김아랑이 저 밴드 운동하는데 밴드 사야지 하면 밴드가 수만 가지가 나오잖아요.
이거 밴드 고르실 때 모르겠으면 브랜드 이런 거 그냥 받아 가셔서 MSD? 네, 이 브랜드. 근데 이게 좋은 게 이렇게 얇은 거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끊어 먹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아무리 제가 세게 하더라도 잘 안 끊어져서 지금 몇 년 동안 쓰고 있는 밴드고요. 밴드 고를 때 팁 중에 하나가 색깔별로 강도가 달라요. 그래서 나는 밴드 운동이 처음이고 근력이 아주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일 낮은 것부터 시작해 보시면 일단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거의 제일 낮은 단계거든요. 애기들도 땡길 수 있는. 저희는 지금 약간 하체, 특히 무릎에 좋은 근력 강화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됐을 때 90도가 되게 다리를 이렇게 해서 뻗어야 되거든요. 여기까지는 와야 돼서 이 정도 높이. 레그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을 그 기계 말고 이렇게 고무줄로 활용하는 동작이고, 발목에 걸어놓고 왼쪽 발은 이렇게 고정, 그리고 허벅지 밑에 손을 놓고 그냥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당기시면 여기 허벅지 앞근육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고 자극이 굉장히 많이 오실 거예요. 하실 때 주의할 점은 무릎을 여기서 끝까지 펴고 한 3초 정지. 하나, 둘, 셋, 다시 하나, 둘, 셋. 혹시라도 하다가 이게 만약 강도가 약하다 그러면 그냥 밴드를 한번 꼬아주시면 돼요. 꼬고 이렇게. 밴드 굳이 다시 새로 살 필요 없이 이렇게 꼬면 조금 반 단계 업그레이드? 개수는 최소 15개 이상 3세트. 나중에 보면 이렇게 허벅지에 미세 떨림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 운동은 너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할 수 있어서 이거는 그냥 그거 있죠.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말고 그냥 해라. 좋긴 좋다.
근데 일반 여성분들은 여기에 펌핑되는 걸 조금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이게 제가 이번 재활을 하면서 배웠는데 이게 지금 강도가 만약에 1이라고 치면 근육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렇게 막 거대해지지 않고 그냥 1만큼 커지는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오히려 이런 걸 하면 라인이 예뻐지면 예뻐졌지 버티면서 내려오시는 게 중요해서 내려와서 끝까지 갔다가 다시 끝까지 내려왔다가 다시.
그러면 차라리 의자가 낮는 것보다 높은 게 낫네요.
높은 게 나아요.
네.
네. 그래도 버텨야 되니까 조금 이렇게 다리가 닿을 수 있는 정도에 따라해보고 싶죠? 이게 뭔가 이 운동 자극이 되죠? 다음은 저희가 아무리 무릎이 안 좋더라도 전체적인 하체 근력이 강화가 안 돼 있으면 무조건 아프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이 엉덩이 옆쪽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 하는 운동입니다. 이게 폼롤러도 되고 의자도 되고 벽도 돼요. 보통은 벽에 이렇게 기대서 이렇게 벽을 짚고 하는 운동인데 잘 봐주세요. 그냥 이렇게 간단해요. 이렇게 둘, 셋, 넷 하다 보면 이제 여기 엉덩이가 뜨거워지시는 <laughs> 거를, 그리고 옆으로 15번 했으면 45도 뒤로 방향으로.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죄송해요. 할 때 중요한 거는 뭔가 허리로 이렇게 비틀지 않고 정말 이 상체는 가만히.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재활 운동을 하면서도 하고 있지만 선수 때 보강 운동으로 많이 했던 확실히 필요한 운동입니다. 반대쪽도 해줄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이런 운동 할 때는 고무줄 밴드의 강도가 중요하겠죠? <laughs> 제일 약한 걸로 하세요. 약한 걸로 해도 힘듭니다. 너 별로 안 힘든데 하시는 분들 개수를 늘리시면 됩니다. 왜냐면 이게 좀 버겁다 보면 이렇게 허리를 써요. 그러면 안 하는 이만 못해서 차라리 정자세로 여기 엉덩이 위쪽, 옆쪽 힘 잘 들어오게. 하나 더 했는데 이거 너무 유명한 운동이죠? 제자리에 서서 어깨 넓이로 벌린 다음에 살짝 반스쿼트 자세. 그리고 여기서 무릎이 더 들어가지도 않고 딱 이렇게 버텨줘야 돼요. 모이지 않게. 이 상태로 발 간격 유지하면서 갈게요.
둘, 셋, 넷, 다시 옆으로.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여기서 상체가 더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렇게 일어나면 안 돼요. 이 그대로 일정하게.
오, 진짜
네. <laughs> 저 운동선수예요. <laughs> 저 운동선수입니다. 저 이걸로 해서 막 진짜 날라다녔었는데.
도전?
아, 야, 지금도 되죠? 조금은. 근데 이게 이렇게 올리는 게 제일 쉬워요. 나는 조금 그보단 잘한다 하는 분들은 여기 정강이뼈 걸리게 여기 있다. 아, 이것도 약하다 하시는 분들은 발목에. 그리고 마지막 발. 여기다가 걸면 발이 이렇게 떠요. 이 바깥쪽이. 이거 안 뜨게 계속 잡는. 근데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데 가잖아요. 같은 속도로 와야 되는데 보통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끌려가는
그거 말고 진짜 같은 힘을 유지하면서 가는 게 중요합니다. 아령 가겠습니다. 싱글 레그 데드리프트라고 이름은 되게 어렵지만 간단합니다. 뒤쪽 햄스트링을 강화하는 운동인데 이게 햄스트링이 약하게 되면 앞쪽 근육이 너무 세서 이렇게 계속 근육이 앞쪽으로 당겨지는 일이 발생해요. 그러면 계속해서 앞쪽 무릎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어서 그걸 조금 풀어주기 위해서 뒤쪽 근육도 같이 키워줘야 돼서 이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이렇게 한 발로 서서 살짝 구부려준 다음에 뒤쪽 발 이렇게 찍어주세요. 이 상태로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지금 여기서 살짝 구부렸을 때 상체만 당기면 이 엉덩이 밑쪽으로 힘이 엄청 쫙 들어가요. 만약에 여기서 내가 조금 더 뒤쪽으로 앉으면 이 엉덩이에 힘이 더 들어가겠지만 지금 저희는 햄스트링 운동할 거니까 이 정도만 숙여줄게요. 여기서 숙였다가 일어나면 끝입니다.
뭐 오른다리는 쫙 피는 거예요.
이 앞 코를 딱 찍으면 뭐 펴지지도 않고 구부러지지도 않고 얘는 중심 잡는 용도로만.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아령을 손에 들고 무게를 충분히 느끼신 다음에 그냥 팔에 힘을 빼고 이렇게 내려가시면 돼요. 이러면 확실히 무게가 실렸으니까 조금 더 자극이 되겠죠? 둘, 쫙 여기 끝까지, 끝까지 펴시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다시 내려갔다. 쫙.
원래 그렇게 다리가 바들바들 거리는 게 맞죠?
맞아요. 저도 힘들어요. 지금 4kg를 <laughs> 가지고. 이게 원래 조금 더 가벼운 무게로 해서 살짝 자극만 줘도 되는데, 만약에 재활로 했으면 20kg가 넘는 바로 하거나 최소한 10kg는 넘는 캐틀벨로 할 텐데.
아, 선수 때, 아니 선수 때.
네. 아, 자꾸 선수 <laughs> 피디님?
선수 때.
<laughs> 이게 만약에 없다! 물병으로 하셔도 돼요. 물병 들고, 물병 그냥 이렇게 들고 이렇게 찍고 올라오고. 이것도 이 무릎 전체적으로 강화하는 운동인데 약간 몸이 이렇게 기울게 다리와 이 제 상체가 일자가 돼요. 저 지금 약간 좀 일자인가요? 그럼 이 상태에서 뒤꿈치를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하면 <laughs> 저도 중심 잡기가 어려운데 이렇게 하면 여기 근육과 그리고 이 밑에 근육까지 다 단련이 되는 거라서 이것도 똑같이 그냥 물병으로 하셔도 되고 안고 들었다가 내렸다가 아마 힘드실 거예요. 아령 이씨 하는 게. 그래서 맨몸으로도 이렇게 시옷자 이렇게 일자로 만들고 구부렸다 내렸다 구부렸다 내렸다. 10개만 할까요? 10개만 하세요, 여러분. 힘드네요, 이거. <laughs> 뭐든지 무리하면 안 되고 뭐든지 차근차근 10개가 되면 다음날은 11개 이런 식으로. 폼롤러인데요.
폼롤러는 어떤 기준으로 선택을 하시나요?
저 그냥 선수촌에 있는 거 <laughs> 그리고 따라 사거나. <laughs> 근데 이 트라텍이라는 브랜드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특히 트라텍이 좀 마사지 용품들이 많이 있고 잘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보통의 폼 롤러는 그 소프트한 타입 있죠. 보통 그걸 많이 사더라고요. 그거 사셔도 되고 이거 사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하드한 거 추천합니다. 보통 폼 롤러는 근육 풀고 그냥 누워서 그냥 이렇게 다리 문대고 막 이런 용도로만 알고 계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걸로 운동을 할 수 있는 게 많지만 저는 그 중에서도 고관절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운동을 할 겁니다. 근데 이게 고관절 운동뿐만 아니라 이런 복근 코어 있는데도 같이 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모로 좋은 운동인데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 제가 하다 보니까 좋아서 하는 운동이라서 <laughs> 간단해요. 그냥 이거 세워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이거 이렇게 넘기세요. 넘기시고 옆보다 한 이 정도? 이 정도에 세워놓고 처음에 쉽지 않겠지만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넘겨보세요. 그러면 여기가 진짜 뻣뻣하셨던 분들은 저도 좀 오랜만에 해서 이게 뻑뻑하거든요. 지금 막 우두둑 소리 장난 아니에요. 이쪽 발은 막 구부려지거나 무릎이 이렇게 무너지지 않게 안 되시는 분들은 요가 매트 놓고 하시면 되겠네요. 요가 매트 이렇게 놓고 넘기더라도, 그냥 넘기더라도 나는 한 이 정도 높이까지 뭐가 있다 생각하고 조금만 더 오버해서 이렇게 넘겨주세요. 이것도 양쪽 둘 다 15번씩 번갈아. 이것도 이 뒤쪽 지탱하는 발에 뒤쪽 근육들이 쫙 늘어나면서 운동 근력을 키울 수 있는 운동인데, 발등 위에 폼 롤러를 올리시고 이렇게 한 손으로 여기 입구를 딱 막아주세요. 이름이 T자 운동이거든요. 몸을 T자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오,
이렇게.
이거 뭐 무릎 재활 초보라면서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처음 적당히 이 정도에서부터 시작하다가 점점 이렇게 가다가 가면서, 자, 이제 T자. 이렇게. 그럼 여기 버티는 발에서 엄청 당기고 시간 지나면 진짜 후들후들 거리거든요. 되시는 분들은 10개까지 하시고 천천히 하셔도 되니까 자세 중요하게 T자. 처음에 만약에 연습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이걸 놓고 이렇게 몸만 연습해보세요. 이것도 힘들어요, 사실. <laughs> 저 오늘 약간 누구나 따라올 수 있는 쉬운 운동 알려주기.
이게 뭐야 지금?
<laughs> 아, 이거 어려워요? 아니, 이거 진짜 난이도 조절해서 온 건데? <laughs> 원래 이게 이렇게 해서 벽에 대고 플랭크 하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건 제가 뺀 거거든요. 좀 힘들까 봐. <laughs> 이거 해야지. 이거 샀는데 해야죠. 어떻게든 이렇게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자, 이제 마지막 운동. 짐볼도 바람에 따라 강도가 좀 달라지는데 좀 바람 좀 많이 빼놓으셨네? <laughs> 조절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더 어려워지는 거라 저 오히려 괜찮습니다. 이렇게 앉은 상태에서 실룩 셀룩 <laughs> 확실히 골반을 여기 허리에 손을 얹고 이렇게 옆으로 올렸다가 반대로 갔다가, 근데 이게 되게 쉬워 보이는데 여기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허리, 옆구리, 여기 골반 쪽. 그래서 그냥 스마트폰 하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TV 보면서도 왔다 갔다 이렇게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갑자기 생각났어. 원래 옛날에 이렇게 발 떼고 이렇게 이렇게 했었는데 옛날 <laughs> 그랬어요.
언제 할 수 있어요?
좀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준비 빨리 해서 오겠습니다. 다음 운동은 이것도 햄스트링 운동인데, 자, 이렇게 다리를 올렸으면 이 정도 무릎 밑까지 공이 오는 정도까지 하고 이렇게 누우세요. 누우신 다음에 살짝 구부려줍니다. 그리고 브릿지 자세 들어요. 그리고 한쪽 발을 들어요.
라고 해가지고
<laughs>
썸네일이 저거 어떻게 써야 되겠다.
초급 있어요. 초급 있어요. 초급은 다리를 쭉 펴세요. 이건 좀 쉬워요. 아까 거보다. 피신 상태에서 드세요. 이게 무릎을 구부리게 되면 조금 더 여기 닿는 면적이 작아서 중심을 더 잡아야 돼요. 근데 이렇게 하게 되면 종아리가 닫아 있죠, 지금? 그래서 중심 잡기가 훨씬 편하다고 하는 겁니다. 10초씩. 이건 약간 외발, 브릿지, 응용 동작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돼. <laughs> 이렇게 누워만 계시겠구만. <laughs> 영상보다 이렇게 누워서 핸드폰 하고 <laughs> TV 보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운동하세요. 이렇게. 근데 만약에 진짜 하고 싶은데 너무 안 된다 싶으신 분들은 그냥 이 상태에서 브릿지만 이걸로 처음에 연습하세요. 하시다가 이제 좀 나 이거 좀 익숙해졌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리. 제가 알려드린 운동들이 약간 상체보다는 하체 집중된 운동들이라 하체에 좀 집중된 운동 하고 싶다, 김아랑 채널 오셔서 이렇게 <laughs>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제가 하는 운동이니까 이상한 운동은 아니니까 따라하시면 <laughs> 무조건 득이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 오늘은 제가 부득이하게 재활 중인 관계로 좀 최대한 간단한 운동들과 운동하는 영상을 좀 짧게 담아봤는데, 다음에 제가 좀 호전된 상태로 돌아오게 된다면 좀 그때는 땀도 뻘뻘 흘리고 좀 개수랑 이런 분수도 늘려서 좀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